물만두를 먹는 맛의 고장 광주 가서 물만두를 먹습니다. <laughs> 오.
자리 갖고 와야 돼?
여기 여기 앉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커플들이 많이 오는 데 같은데? 광주 갬성.
자세를 갖춰야 돼.
광주 갬성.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발음이 궁금한 거야.
이제 저런 의자? 아이케아 가면 쇠부럽잖아 저런 거.
그 볼링장 가면 많이 있는 의자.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에요. 아 이거 달. 광주 투어.
그것들아, 씨. 어, 찍어.
아, 광주 서 노을 맛집입니다.
이상해. 실버슨 말이 안 되는 것도 있어.
네가 더 이상해.
<laughs> 뭔 말이 그런가 또.
봐봐, 카톡. 포도 이렇게 나고 봐봐. 빨리 뺏고 다.
종이 오늘 몇 번씩 말한다.
미쳐버린다.
아니, 이런 많이 나오고?
종이 오늘 화나게 한다.
한 번 더 물어봐. 한 번 더 물어봐. 세레만 물어봐.
이거 먹어라 상계나.
아, 이런 많이 나오고?
이거 낙이야, 낙이야, 낙이라.
상계나 먹어라.
네 머리에다 해도 되냐?
피곤해, 진짜.
피곤하네, 피곤해.
또 쇼맥스 보여주시는데요? 유튜버 엠에스지님께서.
어, 귀엽다, 이거.
자, 한 잔씩 받으십시오.
네.
이거 우주집에 있으면 재떨이 돼. 뭐 보이면 재떨이 해보자. 그 안에 물만 들어가 있으면 재떨이 해보자.
감사합니다.
어이, 어이.
내가 따줄게.
아니.
리모컨.
딱 맞네.
아, 왔다, 왔다, 왔다.
어디야?
그냥 계란이야, 계란. 느냐, 계란?
어, 넣어줘.
너도?
넣어줘.
무슨 아니냐? 나 느낌이.
계란 투하.
우리 짠한 거 아니야.
왜?
왜?
그냥 방금 만들었어. 아, 포토존이에요?
여기랑 여기랑 포토존이니까.
우와, 여기 되게 예쁘다. 여기 되게 예뻐요.
괜찮아죠, 형님?
음.
딱 사이즈는 밥 먹고 딱 나오고.
음, 여기 진짜 좋다. 오, 빵도 있고.
아, 이게 유명한 머신이에요?
아마로족.
라마, 라마도 뭐 비싼 거예요. 사니까.
김치찌개.
음. 이거 튀김은 아니, 튀김 뭐야?
라마조코?
라마로.
아. 종이나
야, 이거는 양말이야. 내 전 여자친구 난 백, 백 개, 백 개 찍어, 백 개 찍어 한 거야.
안녕하십니까.
광주 거리.
여기는 광주
여기 어디죠?
쌍촌동입니다.
쌍촌동 길거리입니다.
네.
오늘 술 마시러 가려고요. 광주.
어,
아, 여기? 여기야?
자리 없는 것 같은데? 자리 있어요?
금품 하나가
너네 성공이 잘못돼갖고 그냥 이게.
그냥 장수 깼던
공주나 몰라.
뭔 비슷한
오늘 너 오늘 족대부냐? 막걸리 타고 맥주 타고.
테라를 쳐라.
아따 복금 나잖아.
없어, 제 무지라.
이라고 해야지.
맥주 장사한테요?
맥주 장사세요. 이게 뭐라고 쇼? 이거 이름이 뭐였지?
아?
이거 이름이 뭐였지?
크림, 새우 크림 파스타.
새우크림 파스타?
뭐였지? 파스타는 아닌데?
이게 뭐죠?
오리 다리탕입니다.
맛있을까요?
먹어보세요.
혀가 충성해줍니다.
듣기 싫음.
따 글씨는 마음의 흔적이다.
응?
따다라따.
잘 해나 보네.
안녕하세요. <laughs> 바보. 우와, 이쁘다.
야, 잘 꾸며놨구만.
오, 오, 이뻐 이뻐. 저번보다 훨씬 낫다.
잘 꾸며놨어.
응. 우와, 우와. 아, 감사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엄청 넓은데요?
생각보다 넓어요 이거?
네, 사, 사진이 더 작,
아, 네. 진짜 진짜 작은 작은 평수, 제일 작은 평수.
사진보다 더 조그맣게 나오는 것 같아. 사진이 더.
가져와 좀 술 한잔 하게 여기서.
좋구만. 함께. 너 씨발 술 먹으려고 그렇구만. 사무실에서 바로.
우와, 괜찮다.
어?
멋있어. 그사람글씨 만세!
밥 뭐 먹을래? 근데
대충 먹자. 겨울에는 좀 한건 이제 날씨 더워요. 그게 바빠진다.
어디로 나 많이 다녀? 광주에서 다 해?
광주에 많이 있지. 광주에 있기는 전라도 쪽도 많이 가고. 지금도 계속 광주에서 신가동 지금
후, 안뽕 순댓국 가보겠습니다. 아, 나 너무 배고프다. 나 갑자기 그냥 먹읍시다.
우리 그냥 먹을게. 어.
뭐 있잖아.
오케이.
다른 것도 없구만.
찍어요,
따라다라따.
응?
어, 이거 약간. 오, 장난 아니야.
야? 할만하냐?
나주 그냥 삶으면 돼.
그럼 냄새 잡히냐?
어.
된장 넣고?
된장 넣고.
우와. 우와, 이쁘다.
깜짝 존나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깜짝 존나 귀여워.
어머, 어머.
예, 너 똑만 볼래.
아, 강아지 너무 귀엽다. 진우네국수. 따라다라따. 옛날 사람.
뭐다?
아, 먹어. 잡사, 잡사.
동남아 지금 뭐 팔러 갔다 그러니. <laughs> 식당에.
사장님 몇 개요? 계란 몇 개요?
두 개 주세요, 아저씨.
두 개.
네네. 뜨거워요? 뜨거운 걸로 주세요. 뜨거운 걸로.
여기 날씨가 더 뜨거워요.
<laughs>
생각하면 너무 신기해. 지금 보니까 어떻게 왔냐?
그때 형 보러 가고 있었어.
아, 아니 신호 기다리고 있었나 내가?
어, 내가.
Outlook Cafe on Dongdae Bridge. 지하철 삼 호선.